안녕하세요. 저는 협치 도봉구 회의 도미노 포럼을 맡고 있는 김미선이라고 합니다. 협치 도미노 포럼은 도봉구의 미세먼지에 대응하기 위한 포럼입니다. 그래서 포럼 제목도 도봉 미세먼지 no no의 줄임말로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미노 포럼은 찾아가는 환경교육을 위해서 강사단을 양성하고 있고요. 건강 취약계층인 어린이들을 위해서 어린이집의 실내 벽면 녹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국대와 함께 도봉산역과 도봉구청 일 층에 키오스크라는 설치물을 이용해서 미세먼지에 대한 교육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도록 설치해 놓았습니다. 요즘은 코로나가 더 위험하지만 사실 미세먼지는 예전부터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환경을 위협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먼지에 관련해서 어떻게 우리 몸에 위해한지, 그리고 미세먼지를 어떻게 하면 발생하지 않는지에 관련해서 다양한 교육과 실천을 해야 하거든요. 저희는 그것을 준비하고 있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올해 대부분 코로나십구로 사업들이 중단된 상태였지만 지금 저희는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키면서 강사단 양성에 중점을 두었고요. 강사단 양성 후에 역량 강화를 위해서 계속 소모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취약계층인 어린이집이나 취약계층이 주로 사용하는 환경센터, 로비 같은 곳에 저희가 실내 벽면 녹화 사업을 진행했었고요. 지금 현재 아이들과 이용하는 주민들이 실제로 미세먼지의 저감 효과를 느끼면서 실내에서 식물들을 만지고 직접 눈으로 느끼면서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미세먼지가 내가 발생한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던 상태였고요. 미세먼지는 그냥 외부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미세먼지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고 같이 연구해보면서 미세먼지는 실생활에서 우리가 충분히 작은 노력으로도 줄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고요. 특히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때 모니터링을 해보면 배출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는 모습을 보거나 했을 때는 정말 앞으로 우리가 아름다운 도봉을 위해서, 아름다운 지구를 위해서 꾸준히 애써야 할 부분이 미세먼지가 아닐까 하는 어, 그 생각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초등학교, 중학교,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미세먼지에 관련된 강의를 해달라는 요청이 많이 오고 있고요. 스케줄을 강사단이 다 소화해낼 수 없을 만큼 요청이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사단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요즘에는 기후위기가 문제잖아요. 미세먼지는 기후위기의 한 부분이거든요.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우리들이 노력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고민과 실천을 생각하는 좋은 포럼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도봉구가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아름다운 도봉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